자, 철의 제련과정 요거 한번 해봅시다. 그지? 제목이 철의 제련과정이야. 자, 이거 뭐 생각하면 되냐 그러면은 저거 우리 용광로라고 하지, 그지? 용광로 어디 있는 거니? 포항제철에 있지, 그지? 우리나라에 포항제철은 뭐 하는 회사냐 그러면은 철을 제련하는 회사야, 알겠지? 그러면 철을 제련한다는 거는 뭐냐 그러면은, 자, 우리 자동차에 들어가는 철판이라던가, 그지? 전부 다 어디? 포항제철에서 만들잖아, 그지? 포항제철에서 철판 만들면 그게 어떻게 되겠니? 배가 되기도 하고 현대자동차 가서 자동차가 되기도 하고, 그지? 자, 그러면은 포항은 어디니? 바닷가에 있다, 그지? 포항제철이 바닷가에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배로서 철을 수입해온다, 그지? 어디서? 호주로부터 수입을 해오지, 그지? 그럼 얘가 수입을 해오는 게 뭐지? 철광석이다라고 하는 걸 수입해온다겠지. 자, 그러면 철광석을 어떻게 써주면 되겠니? 자, 철광석이라고 쓰고, 자, 이렇게 씁니다. Fe2O3에다가 SiO2 이렇게 써볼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른단 말이니? 철광석이다라고 부른다겠지. Fe2O3에다가 SiO2가 붙어있는 걸 철광석이라고 해. 자, SiO2는 우리 기억나지, 그지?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 할 때 지각에 제일 많은 게 뭐였었노? 규산염 광물이었잖아, 그지? 저기 있는 SiO2가 규산염 광물인 거고, 그러면 여기 있는 얘 이름이 뭐냐 그러면은 Fe2O3만을 갖고 우리는 뭐라 부르냐 그러면 얘를 산화철 3라고 부릅니다. 알겠지? 산화철 3. 자, 아까 산화구리 2 했던 거 기억나지, 그지? 그럼 얘는 산화철 2가 아니라 산화철 3야. 그지? 아까 전에 왜 선생님이 산화구리 2라고 했었냐 그러면은 여기서 구리는 뭐가 됐었니? 산화구리 2 할 때 저기 2라고 썼던 이유는 뭐 때문이었지? 구리가 몇 플러스 양이온? 2 플러스 양이온 되는 거랑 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었다, 그지? 맞니? 그럼 아까 산화구리가 아니고 산화철 3라고 했었다, 그지? 산화철 3가 된다는 말은 여기서 철이 뭐가 된단 말이겠니? 철이 3 플러스 양이온이 되니까 얘는 뭐가 되겠노? 산화철 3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Fe3 플러스가 몇 개 있니? 두 개 있잖아. 그럼 얼마 되겠노? 6 플러스 되겠지, 그지? O는 얼마라는 거 알고 있니? O는 아까 전에도 2 마이너스라 했으니까, 그지? 그러면은 3 플러스인 철 두 개랑 2 마이너스인 산소가 세 개 결합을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되겠노? Fe2O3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된다, 하겠니? 자, 그러면은 우리는 철광석에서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순수한 철만 빼내는 거야. 우리가 빼내야 되는 거는 뭐만 필요한 거니? 여기 있는 순수한 철만 빼내면 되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뭐만? 철광석에서 철만 쏙 빼내는 거. 이거를 우리는 뭐라 부른단 말이니? 철의 제련 과정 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알겠니? 자, 다시 한번 말하면은 철광석에서 Fe라고 하는 철만 빼낸다는 거는 나머지 SiO2라고 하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O3라고 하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인데 여기에 당연히 뭐가 쓰인다는 말이겠니? 산화 환원 과정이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여기 뭐 집어넣니? 일단 뭐 집어넣노? 철광석 집어넣었지. 맞냐? 철광석 보이지, 그지? 철광석 집어넣었어. 어디? 용광로에다가. 근데 마지막에 뭐가 나왔니? 요 철 나오지, 그지? 요게 뭐란 말이고? 제련 과정 해주면은 되겠다, 그지? 근데 철을 제련하기 위해서 뭘 들어가 있니? 여기 봐. 이거 뭐지? 코크스라는 애도 들어가 있고 또 뭐도 들어가 있노? 석회석이다라고 하는 애 들어가 있어. 자, 석회석 우리 아까 했었지, 그지? 석회석. 석회석 어디서 했었니? 우리 좀 전에 아까 석회수 했던 거 기억나지, 그지? 어디서? 요거 할 때 석회수 했었잖아. 석회수. CO2에다가 석회수를 통과시키면 뭐가 만들어진다고? CaCO3라고 하는 뭐? 석회암이라고 하는 석회석이라고 하는 애가 만들어진다 했었어. 그래서 우리는 석회석, 석회암 어떻게 써주면 되니? CaCO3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석회석은 여기다 써주자. 석회석 옆에다가 뭐 얘 이름은 뭐라고? CaCO3야. 자, 그러면은 철광석은 적었지, 그지? 철광석은 어디? Fe2O3라고 적었고 석회석은 CaCO3라고 적었어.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구해주면 되겠니? 코크스가 뭔지만 적어주면 되겠다, 그지? 코크스라고 하는 거는 구운 탄소, 그지? 탄소 있지, 탄소. 석탄 있지, 석탄. 석탄을 고온 건조하게 바싹 구운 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그러면은 코크스라고 합니다. 알겠니? 자, 그러면은 뭐뭐 집어넣은 거니? 철광석에서 순수한 철을 빼내기 위해서 우리는 코크스라는 물질과 석회석이라는 물질을 넣었다는 거다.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코크스라고 하는 물질이, 알겠지? 코크스는 왜 넣냐 그러면 자기 1번 한번 적어볼게. 자, 코크스는 뭐라고? 구운 탄소가 코크스야. C라고 쓰고 코크스라고 쓰자. 자, 코크스를 어떻게 하겠니? 연소시킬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산소를 조금만 집어넣을 거야. 뭐 시킨다는 거니? 불완전 연소시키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C 하나에 O2 붙어야 돼. 그럼 뭐 되겠니? CO2 만들어지는 거잖아. 근데 지금 뭐 산소가 부족한 불완전 연소시킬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니? 이렇게 두 개의 두 개의 코크스에다가 산소를 하나 넣어주는 거야. 알겠니? 원래는 어떻게 되느니? 요렇게 넣어야 되지, 그지? 원래는 요렇게 넣어주면 뭐가 만들어지겠니? CO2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겠지. 근데 이거는 뭐지? 산소가 충분할 때 이야기야. 지금은 산소를 좀 일부러 부족하게 넣어줄 거야. 왜? 요렇게 반응시키려고. 알겠니? 그럼 여기 뭐 붙었니? 2C 더하기 O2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노? C는 싸울 거야, 그지? 그래서 되겠니? 결국에는 비기겠지. 이렇게 됩니다. 요거 이해되겠니? 그래서 우리는 코크스는 왜 집어넣은 거지? 일산화탄소를 만들기 위해서 코크스를 집어넣은 거야. 이해되겠니? 그러면 왜 일산화탄소를 왜 만들고 싶어? 라고 하는 건데, 자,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코크스는 일산화탄소로 뭐 된 거니? 산화된 거. 이거는 다 기억하지, 그지? C가 CO로 일단은 뭐지? 완벽한 CO2는 아니지만 CO로 산화했다. 맞니? 그러면 O2는 뭐가 됐노? O2는 CO가 됐으니까, 그지? 얘는 뭐 된 거니? 환원된 거지. 이렇게. 그래서 산화환원 과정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진 거지? 일산화탄소가 생성되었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뭐 집어넣은 거니? 코크스 집어넣어가지고 뭐 만든 거니?
일산화탄소가 생성되는데 이 과정이 뭐란 말이니? 산화환원 과정이란 말이야. 요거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은 뭐가 만들어졌노? 일산화탄소 만들어졌지? 자, 일산화탄소는 이제 더 뭐가 되고 싶겠노? 더 이산화탄소가 되고 싶단 말이야. 알겠니? 내가 성적이 막 올라갔어. 그지? 자, 내가 이제 1등급이랑 멀 때는 공부 대충 안 해. 근데 내가 이제 성적이 막 올라가서 1등급 근처까지 갔어. 그럼 되게 더 열심히 하겠지. 그지? 자, 내가 C, 코크스일 때는 CO2 되려고 하니까 산소가 두 개나 필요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뭐가 됐노? 이제 CO, 일산화탄소가 되니까 이제 뭐가 멀지 않았니? 이산화탄소가 될 날이 멀지 않았어. 뭐만 있으면 되겠니? 산소 한 개만 더 있으면 돼. 그래서 산소를 빼앗아 오려고 하는 성질이 지금 제일 피크까지 올라가 있겠지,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누구를 만난단 말이니? Fe2O3라는 애를 만났어. 자, 얘들아, 여기서 산소 몇 개 없애야 되노? O3, 세 개의 산소를 여기서 어떻게 제거시켜줘야지 되겠다, 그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몇 개를 집어넣냐 그러면 세 개의 일산화탄소를 집어넣는 거야. 요거 숫자 좀 잘 봅시다. 뭐 숫자 맞춰줄 수 있겠니? O3니까 여기 뭐 세 개의 일산화탄소를 집어넣는 거야, 알겠지? O를 세 개 없애기 위해서 일산화탄소를 세 개를 집어넣었단 말이야. 이해되겠니? 그러면 얘네들이 사이좋게 O를 하나씩 뺏어와가지고 얘네들은 뭐 되는지 이제 그려지지. 뭐가 되겠니? 드디어 뭐가 되는 거니? 세 개의 CO2가 된다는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이것도 3으로 맞춰주면 되겠다. 그치? 333 요거 맞춰주면 돼. 알겠지? 그러면 얘는 얘로 뭐가 된 거니? 일산화탄소는 드디어 이산화탄소로 뭐 된 거지? 산화되었고, 산화철 3는 뭐지? 산소를 빼앗긴 거다. 그지? 그래서 얘는 뭐가 되겠니? 두 개의 뭐가 된단 말이고? 철로 남게 되겠다. 그지? 맞니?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단 말이니? 자, 정리해주면은 얘는 뭐 된 거지? 산소 잃어버리고 뭐 된 거고? 환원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지. 요렇게. 그래서 두 번째 반응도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산화철 3에서 뭘 제거한 거니? 산소를 제거했다는 말이야. 요까지 이해되겠니? 네. 자, 그러면은 중요한 게 또 한 개 더 있어. 결국에는 코크스 왜 넣었다고? 산화철 3에서 O3를 뺏어올 수 있는 누구를 만들기 위해서? 일산화탄소를 만들기 위해서 코크스를 집어넣은 거다. 알겠지? 그러면은 자, 일산화탄소는 산화를 하면서 뭐를 환원시켰노? 여기서 주인공은 누구니? Fe2O3가 주인공이야, 알겠지? 산화철을 뭐 시키기 위해서? 환원시키기 위해서 일산화탄소가 들어가는 거다, 알겠지? 자, 일산화탄소를 산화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 산화철 3를 환원시키기 위해서, 그지? 일산화탄소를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산화철 3를 뭐 시키기 위해서? 환원시키기 위해서 뭘 집어넣은 거니? 일산화탄소를 집어넣었잖아. 그럼 여기 있는 요 일산화탄소 있지, 그지? 여기 있는 요 일산화탄소 있지, 그지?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르냐 그러면은 환원제라고 할 거야. 환원제. 요거 이해되겠니? 여기 있는 일산화탄소 있지, 그지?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 환원제라고 한다. 요거 이해되겠니? 자, 환원제는 뭐고? 자기는 산화를 하면서 다른 애를 뭐 시키는 거? 환원시키는 거를 환원제라고 합니다. 알겠니? 그러면 여기 환원을 했는 Fe2O3 있지? 그러면 쟤는 자기는 환원했지만 일산화탄소를 뭐 시켰노? 산화시켰으니까 얘는 또 반대로 뭐라 해주면 되겠니? 산화제이다라고 해주면 돼. 산화환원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산화했으면은 다른 애를 환원시켰기 때문에 나는 산화를 했어. 그럼 나는 뭐이기도 하니? 환원제이기도 한다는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우리는 일산화탄소는 좋은 뭐라고? 강력한 환원제다. 요거 기억할 수 있겠니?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철광석 봅시다. 철광석에서 뭐는 떨어냈니? O3는 떨어냈어. 뭐를 통해서? 코크스를 통해서. 그럼 이제 뭐 남았노 이제? SiO2를 떨궈주면 되겠다, 그지? 자, SiO2를 어떻게 떨궈주냐 하면은, 자, 코크스는 역할 다 했어. 이제 뭐 남았니? 넣어준 것 중에서 석회석이 남았다, 그지? 자, 석회석 여기 보이지? 요 석회석. 코크스는 이미 자기 역할 다 했어, 알겠니? 그럼 이제 여기서 석회석이 있는데, 자, 봅시다. 3번. 석회석은 우리 어떻게 쓴다 했었니? <coughs> CaCO3가 뭐란 말이니? 석회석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알겠니? CaCO3를 우리는 석회석이다라고 해주면 된다. 자, 여기 석회석을 집어넣었어. 그럼 얘를 용광로잖아. 1000도가 넘어, 알겠니? 얘를 뭐 한단 말이고? 고온에 넣어주게 되면은 얘가 열분해가 된대. 용광로 속에서.
고온에서 얘가 뭐 된다고? 뜨거워서 열 분해가 된다. 분해는 뭔지 알지, 그지? 나눠지는 게 분해인데 CaCO3는 뭘로 분해가 되냐? 그러면 이렇게 분해가 된대. 이렇게 분해되는 거 이해되겠니? CaO랑 CO2로 분해됩니다. 자, 우리가 눈에 익은 뭐가 보이냐? CO2 보이지, 그지? CO2는 뭐고? 기체잖아. 이 기체는 어떻게 했니? 도망가겠지, 그지? 하늘로. 맞냐? 그래서 CO2가 어디로 빠져나가겠니? 여기 보니까 이렇게 가스로 뭐가 빠져나가겠노? CO2들이 바깥으로 다 빠져나간다, 알겠지? 요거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은 석회석에서 뭐가 빠져나간 거지? CO2가 빠져나갔잖아. 그럼 누가 제일 슬프겠니? 여기 있는 CaO가 어떻게 했노? 제일 슬프겠지. 왜? 나는 원래 CO2랑 붙어서 뭘 구성하고 있었니? 석회석을 구성하고 있었는데 누가 도망간 거지? CO2가 도망가 버렸어. 그럼 어떻게 했노? CO2는 이미 용광로 바깥으로 빠져나갔다. 그럼 나는 뭐가 필요하단 말이니? CaO는 CO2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 뭔가가 필요하겠지. 맞지? CO2를 비슷하게 대체해 줄 수 있는 애가 필요하단 말이야. 요까지 해야 되겠니? 근데 C는 몇 족 원소였니? 탄소는 14족 원소였었어. 맞지? 여기 있는 탄소는 몇 족 원소였다고? 14족 원소였었어. 근데 SI라고 하는 규소도 몇 족 원소니? SI도 14족 원소야. 알겠니? 그러면은 탄소인 얘도 14족. 근데 누구도 14족이란 말이니? SI라고 하는 규소도 뭐가 되니? 우리 주기율표상에서 어떤 놈? 같은 얼마니? 14족 원소야. 그러면은 CO2나 SiO2는 어떤 놈? 비슷비슷하겠지, 그지? 맞니? CO2가 가고 누가 왔니? SiO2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지? SiO2가 어디 있었니? 여기 있는 철광석에서 봤더니 여기 뭐가 보인단 말이고 SiO2가 보인단 말이야. 그 전까지는 안 보였어. 왜? CO2가 있었으니까. 근데 CO2가 도망가고 나니까 CO2를 대체할 수 있는 뭐 SiO2를 보게 됐다는 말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얘는 이제 CaO는 누구랑 결합한단 말이니? SiO2랑 결합을 해주면 돼. 그러면 어떻게 되겠니?
요렇게. 원래 CaCO3였는데 CaSiO3가 되겠다, 그지? 맞니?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CaCO3는 뭐라 불렀니? 석회석이라 불렀었다, 그지? CaCO3가 석회석이었으면은 CaSiO3는 우리는 뭐라 부르냐 그러면 얘 이름은 슬래그라고 합니다. 슬래그. 이해되겠니? 그래서 어떻게 된단 말이니? 슬래그가 합성된다. 알겠니? 그래서 이 슬래그가 어디로 빠져나간단 말이고, 여기 보니까 뭐가 보이니? 슬래그라고 하는 애가 여기서 빠져나간단 말이야. 이러겠니? 그러면 이제 다 빠져나오고 이제 뭐만 남았겠니? 순수한 철만 어디로? 이 밑으로 재련되어서 빠져나오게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 우리가 화학식을 몇 개 적었니? 1번, 2번, 3번까지 세 개의 화학식을 적었는데 1번, 2번은 무슨 과정이지? 산화환원, 산화환원 과정이 맞다, 알겠지? 하지만 여기 있는 3번은 산화환원 과정이 아니라 무슨 과정이니? 열분해 과정이야. 열분해 과정. 요거 이해되겠니? 얘는 산화환원이 아니라 뭐라고? 열분해 과정. 요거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두 번의 산화환원 과정과 한 번의 열분해 과정을 통해서 뭐지? 철을 재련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요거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 기역부터 봅시다. CO는 뭐라고? 일산화탄소였었어. 뭐를? 일산화탄소는 Fe2O3라고 하는 철을 뭐 시키는? 환원시키는 환원제다라고 했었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다시 한번 볼까? 여기 있는 2번을 보게 되면은, 그지? 일산화탄소는 철을 뭐 시켰지? 환원시켰다. 그지? 얘를 환원을 시켰어. 그래서 기역은 산화시킨다는 기역 보기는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Fe2O3는 뭐지? 산소를 잃고 뭐 됐니? 환원된 거 맞다, 그지? 2번에서 보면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코크스는 그래서 코크스는 어디 있니? 여기 있다, 그지? 맞니? 1번식에 보면은 코크스는 연소되어서 뭐 됐니? 일산화탄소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무슨 연소란 말이니? 불완전 연소해가지고 어떻게 된단 말이고 CO로 변한다, 알겠지? 뭐 불완전 연소든 완전 연소든 연소라고 하면 뭐 맞는 말이겠지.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에 니은 디귿을 정답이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옛날에 보면은 옛날에는 좁은 요 집에서, 옛날엔 집이 없었잖아. 그 집도 작았고 요런 작은 방이 어떻게 되겠노? 여러 가족들이 다 한 방에 다 잤단 말이야. 옛날에, 그지? 옛날에. 그래서 여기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같이 있었으면은 방 안에 산소가 부족하겠지. 방이 쪼매난데 잠잘 때 네 명이 계속 호흡을 할 거잖아. 그러면 방에 뭐가 부족하지? 당연히 산소가 부족할 거야. 그럼 산소 부족하면 우리 어떻게 깨잖아. 그래서 어떻게 창문 열고 자면 되겠지, 그지? 근데 이때가 겨울이야. 그러면 문을 열 수 있니 없니? 못 열겠다, 그지? 그 다음에 뭐 난방하지? 옛날에는 연탄으로 난방한다, 그지? 연탄이 뭐니? 탄소잖아, 그지? 그러면은 원래는 C가 뭐 해야 되니? 완전 연소하면은 뭐가 되노? CO2 되겠다, 그지? 근데 지금 방에 산소가 많나 부족하나? 부족하겠지? 그럼 어떻게 된단 말이고? 이렇게 일산화탄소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옛날에, 지금은 뭐 이런 우리가 전부 다 뭐 하노? 요즘 전부 다 보일러, 가스 보일러 떼잖아, 그지? 집에 아파트. 근데 여기서는 옛날에는 요런 탄소를 막 연탄 불 갈아일고 했었잖아, 그지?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방에 겨울철에는 문을 못 여니까 산소가 부족해서 뭐가? 일산화탄소가 발생을 해. 그러면 이 일산화탄소가 어떻게 되겠노? 사람 몸으로 잠잘 때 들어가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 일산화탄소가 우리 몸에 들어가는 거야. 그럼 우리 몸에 있는 이 일산화탄소는 뭐 되고 싶어 하겠니? 이산화탄소로 되고 싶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생겼노? 산소를 빼앗아 와야 돼. 누구한테서 뺏어 오겠니? 우리 몸에 있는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에 있는 산소를 얘네들이 빼앗아 온다, 알겠지? 그래서 헤모글로빈을 뭐 시키는 거고? 환원시키겠지, 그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단 말이고, 얘가 자기는 CO2가 되면서 헤모글로빈에서 산소를 빼앗아 오니까 우리 몸의 산소 농도가 어떻게 있니? 떨어지겠지, 그지? 그래서 산소 농도가, 우리 몸의 산소 농도가 뚝뚝 떨어지는 거야. 이걸 우리가 이제 연탄가스 중독이라 그러지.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죽을 수도 있다는 말이야. 알겠니? 그래서 쌤이 말하면 일산화탄소는 뭐라고? 강력한 환원제다라고 하는 거를 한번 꼭 기억을 합시다. 알겠니?